발바닥에 파스 붙이는 게 무릎 통증에 효과가 있다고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비비드 초이스. 반사구 원리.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신경 반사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발가락 부분은 머리와 목, 발바닥 가운데는 척추와 내장기관, 뒤꿈치 근처 골반과 다리, 마치 우리 몸 전체가 발바닥에 축소되어 있는 것 같아요. 과학적 메커니즘. 파스의 소염진통 성분이 발바닥을 통해 흡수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신경 전달이 개선되며 근육 긴장이 풀립니다. 결과적으로 멀리 떨어진 무릎, 어깨, 허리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발바닥 파스의 놀라운 추가 효과들. 만성 관절 통증 완화, 어깨 결림 해소, 수면의 질 향상, 전신 피로 회복, 붓기 감소. 특히 밤에 붙이고 자면 아침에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올바른 사용법. 발을 깨끗하게 씻고 건조. 발바닥 가운데 움푹한 용천혈 부위에 부착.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후 제거. 일주일에 이, 삼 회 사용. 상처나 습진이 있으면 피하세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발바닥 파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더 많은 건강 꿀팁이 궁금하시면 구독 버튼 꾹! 댓글로 경험담도 기다릴게요.